4개, 8개, 3개, 3개, 2개, 2개, 4개, 2개, 3개, 2개. 아! 야! <laughs> 야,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오늘 밤 나와
거의 350개 깠는데 3개 나왔네? 어이가 없다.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자, 그 다음에 제작 모드 들어가서 요 친구. 자, 그 다음에 요거 데몬베인 제작을 할게요. 몇 개 뽑아야 돼?
유난히 있잖아.
일단 8개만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헉! 3개 남는다. 아우, 손해봤어. 자, 일단 만렙 찍었어요, 일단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 신규 5차 데몬베인 풀 강화 했습니다. Gemstone은 몇 개 깠냐고요? 데몬베인만 하시면 400개 조금 넘게끔만 하시면 됩니다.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everything.
와, 들어갔다.
그대만 느껴요. 다시 1, 2, 3, 5 눈은 뜨지
와, 들어갔다.
진짜 아슬하게 들어갔다.
달콤함 내게
안 돼! 아, 내 보스.
그대만
배도 날라감.
그대만 느껴요.
아! 끊긴다.
멈추지 마요.
와, 내가 끊었다.
떨려와
진짜 어이없는 건 저거 실패하잖아. 4분 기다려야 되는 게 어이가 없다.
걸 말하지
본캐 데슬로 옮겼어요? 뭐 하다가?
않으리.
아들이요?
모든 것이 너였으면
아들을 하다가 데슬로 옮겼다고?
Oh baby my shining star.
잘못된 선택인데? 갓캐릭을 버리고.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와, 쌌다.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함 내게 Do it you.
아!
살랑불어온 네 향기도
으아!
거리는 내 심장도
아니, 애. 아, 기분 나빠. 그래도 두 번 썼다, 두 번. 데몬베인 두 번 써서 두 번. 딜은 일단 순간 폭딜은 확실히 없던 게 생기니까 기분은 좋더라. 기분은 좋아, 확실히.
그대만
<laughs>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1, 2, 3, 4, 5 눈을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한 내게 Do it you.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방금 딜 사이클 봤어? 먼저 바닥에 깔린 다음에 써야 돼. 그래야 다 들어가. 안 그러면 장판 딜에 죽더라고. 터지면서. Bind 기다렸다가 리레 한번 바꿔주고 세미 미리 깔고 오르트로스 깔고 한번 묻혀주고 bind 걸고 Good. 다 들어갔죠? 봐봐. 소환하고 저 위에 다려나? 와, 망했다, 망했어. 요거 2페에서는 쓰기가 껄쩍지근하네. 다시 왼쪽으로 이동하고 bind 걸고. 오, 튜너다. 가자요 루시드 3패. 어떻게 쓸지 고민을 좀 해보고 가봅시다. 와, 씨. 해도 날아갈 뻔했네. 와, 뭐냐? 와. 순간적으로 Metamorphosis 안 눌렀으면 죽었다, 이거. 와, 깜짝 놀랐네. 아니, 일단 오늘 우클릭이 안 되는 오류 때문에 제가 지금 버벅거려가지고 그것이가 문제예요. 빌드를 짜고 싶었는데 빌드를 못 짜게 막네.
제가 돌아다니니까 온전히 맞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전투 분석 켜드릴게요. 아! 보스가 없어! <laughs> 아씨, 아니, 보스가 없어가지고 멘탈을 못 써. <laughs> 아이, 진짜. 와, 어이없네. 아니, 보스 없어가지고 당황했어, 지금 방금.
그 입술로 부드럽게 나와 do it, do it you. I'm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와, 다 들어갔다, 방금.
그대만 느껴요.
방금 봤죠? 다 들어갔어.
4, 5 눈은 뜨지 마요.
위치 아주 좋았다.
내게
4분짜리라기에는 솔직히 좀 모자란 부분이 많죠. 근데 저게 얘네들이 최선이라 생각하고 준 거라.
그대만 느껴요.
나도 키다운 안 좋아하는데 키다운 좋아하는 분들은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나는 키다운 안 좋아해요.
짜릿하게
강공 지나고 데몬베인을 샤샤샥 한번 써볼게요.
나도 말하지 않아도
Bind 걸고.
이 순간 모든
어머! 아, 망했다.
우리 둘만.
시드링 하나 날렸어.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일단 베인은 다 들어갔고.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아, 이거 타이밍을 언제 맞춰야 될지 모르겠네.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한
선다이? 너무 너무 일찍 썼나?
살랑 불어온 네 향기도 콩닥거리는 내 심장도
여러분 저 전투 분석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었는데 저 캠이 가렸는지 몰랐네요. <laughs> 가려져가지고 전투 분석 킨 의미가 없. <laughs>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와, 나 진짜 놀랐어. 와, 드랍 못 끼면 나 침 나와. <laughs> 침 나와. 아이씨. 아이, 깜짝 놀랐네. 아, 나 이거 한번 딱 하면 터진다고. 와, 손 땀나. 간다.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어?
까꿍.
아! 아! 안 돼! 아니! 설마 해적 아니겠지? 설마? 도적이겠지? 아씨. 아니! 아니, 오늘 뭐야? 근데 일단 전분을 좀 보면 데몬베인이 486타라며요? 486? 날라갔네. 제가 너무 일찍 썼어요, 데몬베인을. 좀 후회해서. 근데 그래도 딜 많이 박히던데? 어이가 없다. 아.